어제에 이어 동래럭키 57평 다른 공간을 만나볼게요. 먼저 만나볼 곳은 안방이에요. 안방 역시 헤링본 마루로 클래식한 분위기를 마련했는데요. 전면 양쪽 블랙미러경을 더해준 붙박이장으로 확장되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침대 헤드 월은 멀바우로 제작해 내추럴한 분위기를 극대화시켜 주었어요. 헤드 월 뒤로 조명을 더해 아늑하고 부드러운 분위기가 강조된 모습이었답니다. 맞춤형 가구를 제작해 더욱 완성도 있는 공간을 꾸며준 동래럭키는 화장대는 산뜻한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주기도 했답니다. 손잡이와 거울 프레임을 골드로 통일감 있게 매치시켜 주었어요. 욕실은 센스 있는 액세서리를 구성해 세련된 욕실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어요. 심플한 아치 거울도 눈여겨볼 액세서리 중 하나였답니다. 안방 드레스룸과 자녀방이 이어져 있는 구조였어요. 넓은 방은 중간 벽을 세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는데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화사한 파스텔 컬러로 기분 좋은 공간을 꾸며준 모습이었어요. 도어는 망입유리가 더해진 도어로 연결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했답니다. 밝은 레몬색 벽지도 너무나 예쁘죠? 요즘 색상은 물론 패턴도 다양하게 나오다 보니 방마다 지내는 사람의 취향에 맞춰 꾸며줄 수 있어요. 벽지도 더욱 개성있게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실 우드 월 뒤편의 방은 서재방이었답니다. 우드와 화이트가 가미된 책장은 하부에만 도어를 설치해 다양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거실 욕실은 비교적 밝은 톤으로 구성을 하며 교체를 해준 욕조는 자녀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계단을 신설해주기도 하였답니다. 맞은편 방은 드레스룸이었어요. 붙박이장보다는 시스템 행거로 편리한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했답니다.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무드로 변화를 준 동래럭키 아파트 어떠셨나요? 세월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완벽하게 달라진 모습이었답니다. 그럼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